내가 순간 필요할 때 야 투자 좀 해봐 했을 때 이 사람이 투자할 만한 능력이 되는 사람, 그 순간에는 이 사람들한테 그 투자하는 사람이 귀인이 되겠죠.
그쵸.
우리 현실 같은 서민에서 야 1, 2억 좀 투자해봐 그럼 미친놈 아니야 이러지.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나 조언을 좀 주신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귀인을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조언 아닌 조언을 해드리자면, 제가 이 방법을 얘기를 드리기 전에 다른 부가적인 설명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들. 사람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머릿속에 안테나가 있답니다.
음,
해서 끼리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회장과 사장 옆에는 항상 회장과 사장 그 부류만 있습니다. 강남 압구정 사모님들은 사모님들끼리 서로 허세 떨기 바빠요. 깡패 옆에는 깡패가 존재하고요. 무당은 무당끼리 끼리끼리고요.
네.
그러면 내가 이 상황에서 귀인이라고 한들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회장들 옆에, 사장들 옆에는 다 그만그만한 사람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1, 2천이 돈이겠어요? 1, 2억이 돈이겠어? 내가 순간 필요할 때 야 투자 좀 해봐 했을 때 이 사람이 투자할 만한 능력이 되는 사람, 그 순간에는 이 사람들한테 그 투자하는 사람이 귀인이 되겠죠.
그쵸.
우리 현실 같은 서민에서 야 1, 2억 좀 투자해봐 그럼 미친놈 아니야 이러지. 그래 투자할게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쵸, 맞아요.
왜? 우리 레벨이 서민이라서가 아니라 내 레벨이 낮아서 내 눈높이를 높여야 돼요, 여러분들. 내가 좋은 귀인, 좋은 인연법을 만나기 위해선 내가 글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나은 사람이 되려면 여러분들의 업이 닦여야 됩니다. 과거에도 현세에도 또 후세에도 전생에도 여러분들은 그 순간 굉장히 많은 업들을 짓고 있잖아요.
네.
내가 환생을 해도 전생에 지었던 업을 그대로 갖고 오고, 내가 죽어도 내 슬하의 자손이 그 업을 가져가죠. 자, 그러한 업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스려 가는 겁니다. 저 또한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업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네.
아, 너는 무속이니까 그렇잖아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무속인이라고 해봐야 뭐 제가 하는 게 뭐 있어요? 기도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기도해요.
음,
누구께? 누구에게? 자, 천지신령님도 있을 거고요. 내 조상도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 제가 설명드릴게요. 무당에 앉아서 기도를 하잖아요. 조상도 같이 기도를 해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조상도 기도를 합니다. 그럼 집에서 하면 되나요? 신당 와서 혹은 정해진 장소에서 이렇게 촛불을 켜 나가시는 분들, 괜히 이 사람들이 돈이 남아돌아서 초 켜고 연등 켜고 인등 켜는 게 아니에요. 켜 켜서 뭐합니까? 기도합니다. 업장 소멸하게 해달라고, 내 소구소원 성취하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네네. 그쵸.
애원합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는 업장 소멸의 기도예요. 집에 앉아갖고 옥수 떠놓고 쌀 터놓고 막 염주 돌리면서 향초 진짜 죽일 거야. 하지 마세요 진짜.
네.
내 신당 아니어도 되니까 정해진 장소에서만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촛불 공양 일지언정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 바뀌어 있을 거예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돼 있을 거라고. 그러면 귀인을 만날 걸랑 한층 더 가까워져요. 조금 더 빨라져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하늘에서 로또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큰 도움을 주길 바라고 귀인이 대뜸 나타나길 바라는 건 인간 욕심이야. 내가 받을 복이 작은 거야. 로또가 된다고 한들 내 받을 복이 이 옥수그릇만큼 작은데 10억이 된다고 한들 내가 받을 복은 1억밖에 안 되는데 그 10억이 온전한 내 돈이 되겠어요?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어떡해? 내가 그릇을 키워야 돼. 그게 여러분들이 살 길이고 여러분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야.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한층 더 한 계단 더 올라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